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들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용기가 우리 가슴 가운데에 충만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주검과 접촉하여 부정해진 사람은 붉은 암송아지의 재로 만든 잿물을 뿌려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만약 부정해진 것을 알고도 정결의식을 하지 않으면 회중에서 끊어집니다. 그럼 주검과 접촉하여 부정해진 자의 정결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생명이 빠져나간 주검은 생명의 수여자이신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현상이라 부정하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부정은 죽음과 접촉을 통해서 확산되죠. 따라서 죽음에 닿은 모든 것들은 부정하게 됩니다.
죽음에 몸이 다 부정하게 된 사람은 성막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정결의식을 통해 부정을 씻어야 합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회중에서 끊어지게 되죠. 왜냐하면 부정의 영향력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부정하게 된 사람은 진영을 오염시킬 뿐만 아니라 성소도 오염시킵니다. 그가 제사장과 접촉하게 되면 제사장은 성소에서 일하기 때문에 당연히 성막이 더럽혀질 수밖에 없죠. 정결의식은 암송아지의 재가 든 물을 우슬초로 찍어 부정한 자에게 뿌리는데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뿌려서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이 정결의식으로 부정하게 된 자들과 기물들과 장막이 온전히 정결하게 됩니다. 이 정결의식의 유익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모든 자에게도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보혈의 권능을 믿고 찬양하도록 하십시다. 이 정결의식은 제사장뿐만 아니라 정결한 사람이면 집전이 가능합니다. 옆에 식구나 친구나 이웃이 정결의식을 행할 수 있죠. 그런데 정결의 물을 뿌린 사람은 부정과 가까이 있음으로 해서 자신도 부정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신의 옷을 빨고 몸을 씻어야 합니다. 이러한 위험과 수고로움 때문에 정결의식을 집행하는 것을 주저할 수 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을 생각하며 우리 또한 기꺼이 부정하게 된 누군가의 곁으로 가도록 하십시다. 부정에 노출되는 위험과 씻는 수고로움이 있어도 곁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정결하게 되는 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쉽지는 않죠. 부정을 멀리해야 함과 동시에 성결의 역동적 역사를 위해서 부정에 가까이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우리를 도우실 성령님을 의지하며 부정해진 형제 자매를 위해 그들의 곁으로 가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단순히 죽음에 접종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모든 부정한 상태에 오염되지 않도록 저희를 도우소서. 매일 매시간 주님의 보혈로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십자가의 보혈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다가가서 정결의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는 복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삼위 하나님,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